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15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화를 가라앉히지만 가시돋친 혀는 분노의 불을 지핀다. 지혜로운 이에게서는 지식이 샘물처럼 흘러나오지만 어리석은 자는 당찮는 소리가 줄줄 새는 수도꼭지와 같다. 하나님은 단 하나도 놓치시는 법이 없어. 선인과 악인을 똑같이 살피신다. 친절한 말은 상처를 낫게 하고 회복을 돕지만 잔인한 말은 마음을 난도질하고 상하게 한다. 도덕에 무지한 자는 어른의 말을 듣지 않지만 건전한 판단력을 갖춘 사람은 책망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은 번성하지만 헛되이 보내는 인생은 이내 파산한다. 통찰력 있는 말은 지식을 전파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속빈 깡통이다. 하나님은 허울뿐인 종교행위를 참지 못하시지만 진실한 기도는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인생을 헛되이 보내는 자를 싫어하시고 결승선을 향해 힘껏 달려가는 이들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길을 떠나는 자들은 곤경에 처하고 하나님의 법규를 싫어하는 자들은 막다른 길에 이른다. 지옥도 속속들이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하시겠느냐. 똑똑한 채 하는 사람은 남의 말 듣기를 싫어하고 지혜로운 사람과 어울리지 않는다. 마음이 즐거우면 미소가 피어나지만 마음이 슬프면 하루를 버티기도 힘들다. 현명한 사람은 늘 더 많은 진리를 이해하고 싶어 하지만 미련한 사람은 일시적인 유행과 욕망에 만족한다. 마음이 괴로우면 삶이 괴롭지만 마음이 즐거우면 하루 종일 노래가 떠나지 않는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소박하게 사는 것이 골칫거리 가득한 부자로 사는 것보다 낫다. 사랑하며 빵 조각을 나눠 먹는 것이 미워하며 최상급 소갈비를 뜯는 것보다 낫다. 불같은 성미는 싸움을 일으키지만 차분하고 침착한 성품은 싸움을 막아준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요, 광고 보고 말씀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1절부터 7절 언어 생활을 중심으로 한 의인과 악인 대조입니다.
말은요, 잠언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예요. 그래서 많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또한 예수님은요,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셨고요, 하나님 나라를 말씀으로 세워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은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중요해요. 우리 1절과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4절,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1절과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화를 가라앉히지만 가시돋친 혀는 분노의 불을 비친다. 4절입니다. 친절한 말은 상처를 낫게 하고 회복을 돕지만 잔인한 말은 마음을 난도질하고 상하게 한다. 즉, 우리가 하는 말에 따라서요, 마음이 상처를 입기도 하고 마음이 회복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나아가 잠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언 18장 21절의 말씀이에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맺으니라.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바로 혀의 힘에 달려있대요. 즉, 우리가 하는 말에 따라서요, 다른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 이것이 바로 잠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요, 갑자기 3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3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지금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3절이 조금 생뚱맞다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3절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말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언어를 주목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즉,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는 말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는 언어가 어떠한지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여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언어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야고보서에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야고보서 3장 9절과 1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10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무엇이라고 이야기해요? 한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와 그리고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소리가 함께 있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앞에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저주하는 말을 버리고요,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사람을 높여주는 그러한 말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인 거예요. 은밀한 곳에서 하는 그러한 나쁜 언행들을 버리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됩시다. 화이팅! 우리 욕하지 맙시다. 네, 저부터 안 할게요. 자, 둘째, 8절부터 18절 마음을 중심으로 한 의인과 악인의 대조입니다. 우리 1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라고 이야기해요. 11절은요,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옥도 속속들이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하시겠느냐. 이 말이 무엇이냐? 스올은요, 지하에 있으며 흑암으로 차있고 죽은 자들이 함께 모여있는 곳을 뜻해요. 그리고 아바돈은 파멸의 장소, 심연, 몸이 죽은 후 썩는 곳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요, 이 스올과 아바돈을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지옥이라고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지옥까지 속속들이 살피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지 못하시겠느냐? 즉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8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8절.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제사가 무엇이냐? 제사는요, 하나님께서 정한 규칙에 따라 제물을 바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요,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따라서 제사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악인의 제사는 미워한다. 왜 그럴까? 악인의 제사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않음은 물론이고요, 하나님에 대하여 경외하는 마음조차 없이 형식적으로 드리는 제사이므로 하나님은 이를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미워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요, 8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허울뿐인 종교 행위를 참지 못하시지만 진실된 기도를 기뻐하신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마음이 담기지 않은 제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제사를 미워하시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의 말씀이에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행위, 제사에 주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중심에 집중하고 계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단락의 핵심은요, 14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우리 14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명철한 자, 의인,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무엇을 향하여 나아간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지식. 이 지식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해요. 즉, 의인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소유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요, 미련한 자는요, 미련한 것. 이 미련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없는 삶, 자신이 주인 되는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요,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미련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은 이러한 자를 싫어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요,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이제 주일이 와요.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는요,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장 예배만 좋은 것이 아니라 온라인 예배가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떠한 예배를 원하시느냐? 우리의 마음이 담겨있는 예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현장에 나와 있지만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반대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지라도 그곳에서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요, 이번 주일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담는 우리의 중심을 드리는 그러한 예배로 하나님과 대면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어요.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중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언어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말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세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복된 소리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을 향한 그런 선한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가 행위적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주의 모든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중심을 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에서 우리가 어떠한 말을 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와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 날 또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월요일 날 만나요. 안녕. 마음을 드리시는 예배 드리세요.